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9월 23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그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평안한 밤을 보내게 하시고 오늘 새벽에도 주님께서 친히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을 오늘도 이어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새 능력을 공급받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려고 저들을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이 시간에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영의 양식을 공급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로 저희들이 어떤 삶을 살기를 주님이 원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어떻게 동행하시며 또 승리의 축복을 부어주시는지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역대하 5장 1절부터 자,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들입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으로서 거룩한 주의 성전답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체험하며 사는 존재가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령이 거하는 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날마다 체험하며 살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섭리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1절부터 보면요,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일을 마쳤는데 다윗이 준비한 성전 건축 자재가 성전 건축을 마친 뒤에도 아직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볼 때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양의 자재를 준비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려고 이스라엘 12지파의 대표들을 일곱째 달 절기에 다 예루살렘에 모이도록 합니다. 레위인 제사장들이 궤와 회막과 장막 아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갈 때 솔로몬과 이스라엘 회중이 많은 양과 소로 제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때 솔로몬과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는 자발적으로 헌신한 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은 모든 과정이 전 이스라엘 백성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자발적으로 헌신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옮기는 일 역시 하나님의 섭리에 레위지파 사람들이 순종한 결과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언약궤가 안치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날마다 사모하며 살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체험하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환경이 우리 눈에 보기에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는 환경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환경도 순종할 수 없는 환경이란 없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삶 가운데 체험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덧입고 하나님의 섭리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늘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지성소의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을 사모하며 사는 겁니다. 자, 7절부터 보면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지성소 안 그룹들이 날개 아래 안치하는데 8절 9절을 보니까 그룹들이 날개로 언약궤와 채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채는 오늘날까지 그대로 있고 언약궤 속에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내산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언약궤 안에 처음에는 십계명 두 돌판 외에 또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를 넣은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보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는 사라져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는 기억에서 사라질 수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는 것이니 말씀만 사모하며 살아야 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시 7절 말씀을 보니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성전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성소를 거쳐서 지성소로 들어가서 지성소의 언약궤를 안치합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성전에 오기는 했지만 성전 뜰만 밟고 갔다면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는 없었을 겁니다. 언약궤를 둘 곳에 언약궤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소까지만 가고 돌아가 버렸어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수고를 통해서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됨으로 인해서 성전에 여호와의 임재가 넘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거룩한 제사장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배 드릴 때마다 지성소까지 나아가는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성전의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성소까지만 들어갔다가 지성소까지 나가지는 못한 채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받으시는 참 예배는 지성소의 예배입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지성소까지 나가는 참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임재는 말씀을 통해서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언약궤 안에 십계명 두 돌판, 즉 말씀만 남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직 말씀만 사모하며 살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예배 드릴 때마다 온맘 다해 예배를 드리는 지성소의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직 말씀만을 사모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셋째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찬양하며 사는 겁니다. 자, 11절부터 보니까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노래하는 사람들이 악기를 울리면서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자, 그런데 찬양하는 내용이 13절에 나오는데요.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또다라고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13절을 보니까 제사장들이 감히 서서 섬기지 못할 정도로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즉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찬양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삼아주시고 언제나 동행하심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찬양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구름이 가득한 모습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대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도 우리도 찬양할 때 무엇보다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 백성 삼아주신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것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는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나타나는 삶을 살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는 은혜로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구원 백성 삼아주신 것으로 인해, 그리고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심으로 인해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지성소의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만을 사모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구원 백성 삼아주신 것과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심으로 인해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림으로 늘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놀랍게 체험하며 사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모든 구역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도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또한 교회 재정을 위해서, 그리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서세덕 학생 수능 준비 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특별히 임광비 목사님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함께 가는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